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재우입니다. 자, 오늘은 How are you? 여러분 어, greetings라고 그래요. 인사하는 거 How are you에 대해서 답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표현 알아보기. 여러분들 흔히 아시는 I'm fine, thank you, and you 있죠. 이게 틀린 영어일까요? 맞는 영어예요. 근데 이제 너무 이런 표현이 교과서적인 표현이 아니냐, 너무 상투적인 표현이 아니냐, 그래서 아이 좀 이상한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 틀린 영어는 아니에요. I'm fine, thank you, and you 해도 돼. 자, 그럼 맨날 그런 말만 할 거냐? 어, 이런 거죠. 그러면 누굴 봤어. 철수를 봤고 영희를 봤어. 그러면 how are you 말고도 어떤 말로 질문할 수 있을까 우선? 뭐 굉장히 많은 말, How's it going? 이것도 많이 쓰죠. How is it going? 뭐 별일 없죠? 안녕하세요. 이런 말이에요. 또 이런 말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What's going on? 그냥 별일 없죠? 뭐 이런 말이에요, 그냥. 또 What's up? 이런 말도 많이 해요. What's up? 별일 없죠? What's up with you? 이렇게 하는 원어민도 봤고요. What's up? 그 다음에 How are things going? 이란 말도 쓸 수 있어. 안녕이란 얘기야, 어찌 보면. 그냥 직역을 하면 일이 어떻게 되어가니 이런 말인데 그냥 인사로 하는 말이에요, 사실은. How are things? How are things going? How are things going with you? 이렇게 하는 거죠. 오래간만에 만났을 땐 뭐라 그러나?
How have you been?
그렇죠. How have you been? 현재 완료로 쓰죠. 자, 그러면 How are you 할 때는 그냥 편하게 I'm fine 해도 돼. 나쁜 영어 아니에요. 정말 좋다 하면은 I'm great. I'm great 하면 돼. 솔직히 얘기 안 해도 돼. <laughs> 무시하면 돼. 그리고 이렇게 할 수도 있어. 김재우 영어회화백에서 가장 대표 문장이었는데 나는 불만을 할 수 없다라는 표현 기억나세요? I can't complain. Complain 할 수 없다는 건 괜찮아요. 오늘 나쁘지 않다는 얘기거든요. 실제 여기 쓸 수 있어. 그러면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뭐 How is it going? 이랬어. 제가 피디님한테 여쭤볼게요. How's it going? 좋아요. 근데 good도 좋아. Pretty good도 좋아. Pretty good. Pretty good. Not bad도 좋아. 다 가능해요. 그런 거 쓰면 돼. 그죠? 다만 이제 How is it going 하면은 원칙적으로 따지면 I'm fine이나 I'm great는 아니에요. 왜냐면 질문 자체의 주어가 it이거든. 상황이거든. How's it going? 상황이 잘 진행되냐 이런 말이기 때문에 I'm fine, thank you나 I'm great 보다는 여기 말씀드리면 not bad, pretty good 아니면 good 이게 더 좋은 표현이에요. 더 적합한 표현은 맞아. 그러면 what's up? What's going on? 이러면 어떻게 할래? 뭐 다양하게 할 수 있는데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 뭐, 뭐 별일 없어요. 뭐 그냥 큰 이상한 거 오늘 뭐 특이한 거 없어요. 이러면 oh, not much 이러면 돼. 그냥 not much 하면 돼. Oh, not much. 별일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또 이럴 수도 있어. 너무 I'm fine만 하면 좀 그렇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how are you? 이러면 I'm great. 또 이렇게 또 과장을 좀 하면 I'm doing really well. 이렇게 할 수도 있어.
뭐 잘 지냅니다. I'm doing really well 이런 거. 그러면 어 아까 또 뭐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할 때 어떻게 했죠? I can't complain 혹은 pretty good 이걸 쓰면 된단 말이야. 이런 표현이 보편적 표현이야. 자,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오늘 좀 별로 안 좋아. 몸도 좀 안 좋고 컨디션. 그러면 뭐 안 좋다는 얘기 할 수 있잖아. 뭐 not great, not too good 이런 말 할 수 있어요. 그런 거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어떤 말 하면 좋을까? 오늘 만약에 몸이 안 좋건 뭐가 안 좋, 안 좋으면 이거는 김재우 영어회화백에 정말 잘 나와 있어. I don't feel quite right today. Uh, not great. I don't feel quite right today 하면 오늘은 뭔가 뭔가 좀 컨디션이나 상태가 뭐 썩 그렇게 좋지 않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몸이 정말 안 좋을 때는 I'm really not feeling well 이러면 너무 안 좋다는 얘기야. Really를 not 앞에 붙여버리면 I'm really not feeling well 하면 아, 오늘 몸이 너무 안 좋네요 이런 말이고, 몸이 좀 안 좋다면 어떻게 했죠? I'm not really feeling well 이라고 해서 really를 not 다음에 붙이면 돼. I'm not, I'm not really feeling well 하면 오늘 몸이 좀 안 좋네요 이런 말이 되는 거죠.